자 먹고 콜라 먹으면 6 시간 갑니다. 217이 6 시간을 유지된다는 건가요? <웃음> <웃음> 그렇죠. 그렇게 되면 혈관에 산소가 공급이 안 되는 거죠. 아... 당이 붙어서 산소가 공급 안 되니까 여러 가지 질환, 아, 그럼... 암, 음... 투석, 뭐심근견색 약은 부작용이 너무 너무 많아서 음... 의사들 처방할 수가 없어요. 아... 위일하게 처방을 내리는 게 인슐린이에요. 인슐린. 음... 네, 인슐린 처방하는데. 보통 20에 30cc 보통 게 처방이 들어가면 엄마들, 요즘 엄마들 얼마나 똑똑해요. 인터넷에 뒤져서 인슐린의 부작용을 보는 거예요. 아, 엄마들이 인슐린의 네. 부작용을 찾는다? 그렇죠. 찾아보면 그 내용이 보면 아주 살벌한 말들이 좀써 있어요. 그 엄마들이 태아를 위해서 안 맞아요. 당뇨방 판뇨가 안되았어요한 15년 됐습니다. 15년 관리는 예. 어떻게 하세요? 어, 병원 뭐 제조해 주는 약을 먹고 있습니다. 음. 아, 피자. 피자. 음. 아, 이거 맛있겠네. 어, 금지한데. 병조 잘안 먹죠? 음. 30분 후에 한번 저희가 다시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만큼 이 핵당이 올라가는지 151 피자를 드시고 두개 드시고 콜라 드시고 지금 30분이 지났는데 151이 나왔습니다 151 떨어뜨려야 d 다 빨리 떨어뜨리고 싶다 음. 그럼 어떻게 하십니까? 당 o m 마시 my sister. I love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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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 o 는 아, 다시피 밀가루잖아요. 밀가루. 밀가루 탄수화물이 분해돼서 포도당으로 할 때면 위에서 소장으로 가서 소장에서 아민 그다 포도당으로 이제 분해되잖아요. 그게 또 간으로 가서 혈관을 통해 들어가게 되는 이 시간이 있어요. 아, 시간이 많이 걸리는군요. 많이 걸리죠. 그게 한 아. 시간 반에서 두 시간대가 정점을 찍어요. 아. 기대 긴장, 또, 또. 기, 기대가 됩니다. 내려가는 내려간다 170, 음. 뭐. 내려가고 있네요 지금 네 내려가요 지금이니까 음. 아 배고 싶고 일반적인 어. 사람들은 3-4시간 걸리는데 3네시간 네, 음. 사실 당하수를 먹으면 식사를 하고 바로바로 3 4 0분에 당하수를 먹으면 2시간 안에 정성으로 내려가죠 그럼 당화수를 안 먹었을 때는 어떻게 되는 건가? 어, 한 6시간 가죠 이 피자 먹고 콜라 먹고 6시간 갑니다 217이 6시간 유지된다는 <laughs> 건가요? 그렇죠 <laughs> 그렇게 되면 혈관에 산소가 공급이 안 되는 거죠 아... 당이 붙어서 산소가 공급 안 되니까 여러 가지 질환 아, 그럼... 암, 투석 징근견색 뭐 산소가 공급되지 않으면 이러는 질환들이거든요 거기다 또 다리까지 절단하는 사례가 있죠 이게 왜 그러냐면 다 피가 혈액이 안 돌아서 일어나는 현상이거든요 모세혈관까지 안 들어가는 거죠 아, 이게 끈적끈적렇죠 요즘 듣기로는 네. 또 임신을 하면 임신 당뇨라는 게 요즘 또 문제가 된다고 하는데 임신 당뇨가 왜 생기고 또 대책은 뭐가 있는지 좀 설명해 주십시오 뱃속에 태아가 자라다 보면 영양분이 많이 딸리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어머니는 그 필요한 영양을 섭취가 해야 되는데 네. 엄마들이 지금 양수가 엄마들이 다 알아요. 70, 음. 80%가 중금속에 오염돼 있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중금속에 오염됐다는 것은 애가 성장하는 과정 속에 세포가 분해해서 애가 성장이 되어야 되는데 여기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음. 두 번째, 그런 과정 속에서 혈당 지수가 올라갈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임신하면 엄마들이 남편한테 족발 사와, 뭐, 딸기 사와. 그거는, 그거는 우리 조감정님3 0년된 얘기고, 네. 요새는 피자 사와예요. 아, 피자, 피자 사와, <laughs> 햄버거 사와. 치킨, 치킨 사와, 햄버거 사와. 이거 전부 다 인스턴트 음식. 그렇죠. 네. 인스턴트 식품들은 실제로 혈당을 급속하게 올려요. 아. 근데 그런 걸 많이 드시니까 당연히 태아에게도. 문제가 되겠죠. 문제가 되죠. 어. 그래서 현재 의학에서는 보통 임신 당뇨에 걸린 환자가 애를 태어나면 1당뇨걸릴 확률이 2에서 3%. 근데 중요한 거는 개가 어른이 되면 당뇨 환자로 갈 가능성이 20에서 30%라는 얘기죠. 어. 10배가 늘어나 어, 그럼요. 어. 그러니 실제로 뱃 속에 있는 애버터로 우리가 당뇨를 지켜야 성인 당뇨가 없어질 가능성이 아주 높은 거죠. 그러니까 초반에 잡아야 된다. 아, 그러면 그게 우리가 엄마 뱃속에서부터 예, 잡아야 된다. 그게 유전적 소인이 아니라 어. 사실 뱃속에서부터 문제가 발생한 거예요. 병원에 가면 의사분들이 처방을 줘요. 약 처방은 거의 못 해요. 음. 왜냐하면 그 약은 부작용이 너무 너무 많아서 음. 의사들이 처방할 수가 없어요. 유일하게 어. 처방을 내리는 게 인슐린이에요. 인슐린. 음. 네, 인슐린 처방을 안는데 보통 20에 30cc 보통 처방이 들어가면 엄마들, 요즘 엄마들 얼마나 똑똑해요. 인터넷에 뒤져서 인슐린의 부작용을 보는 거예요. 아, 엄마들이 인슐린의 부작용을 네. 찾는다? 그렇죠. 찾아보면 그 내용이 보면 아주 살벌한 말들이 좀써 있어요. 아. 그러니까 엄마들이 태아를 위해서 안 맞아요. 처방을 아. 해줘도 엄마들이 안 맞는군요. 그렇죠. 왜냐면 자기 시 자, 사랑하는 자손을 위해서. 자기 아이를 위해서. 아이를 위해서. 어. 문제는 열달을 견뎌냈지만 2%의 3%가 소아일당뇨, 췌장 음. 세포가 아예 깨져서 태어나는 거죠. 아 췌장 세포가 어. 아예 어. 인슐린 분비를 못해요. 인슐린 분배가안 되는 게 일당당. 아. 그렇죠. 그 얘기는 두세 살부터 배에 인슐린 맞아야 된다는 얘기죠. 애들이 슬픈 얘기예요. 아. 근데 더 중요한 게 걔네들이 2, 30대가 30, 30대가 되면 30% 이상이 당뇨 환자라는 거죠 아, 무서운 거네요 무서운 거죠 근데 위혈하게 대화는 하나죠 순식물성 미네랄 워터예요 아. 얘만이 어떤 음식을 먹어도 혈당을 안정시켜 준다면 음. 임신 당뇨 엄마들한테 획기적인 소식이고 아. 학교, 소학교 다니는 애들한테 배에다 인신을 꽂는다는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애들이 그러면 학교에서 왕따를 당하기 시작하고요 음. 왜냐면 이상하거든요 그래서 온갖 별명, 더러운 별명들을 많이 가져요. 음. 임신 당뇨를 오면 엄마들은 어떻게 아픈가요? 어, 일단은 엄마들의 형상이 보면 일단 부종이 많이 일어나요. 아, 붓기가 음. 많이 일어나요? 네네. 아. 일단 그 다음에 우리가 입덧이라고 하죠. 입덧, 입덧 증세가 많이 일어나요. 음. 아. 왜냐면 피가, 알카리가 우리 몸은 pH 7.4잖아요. 네. 근데 입덧이 일어나거나 우리가 당뇨 환자들 혈액검사하면 6.2에서 6.4가 나와요. 음. 그 얘기는 피가 벌써 산성화됐다는 얘기거든요. 음. 우리가 입덧을 하는 이유는 산성화되어 기 때문에 그래요. 음. 그래서 입덧 현상이 일어나요. 아, 그 입덧 현상이 아. 많이 일어나고 일어나면 오래 갈수록 몸이 안 좋은 거죠. 그렇죠 당뇨 혈당 수치가 올라가고 있는 <laughs> 거죠. 그러면 그 수치가 7.4로 유지된다면 입덧을 안할 수도 있겠네요. 그럼요. 그래서 입덧 하는데도 가장 좋은 것들은 알칼리성 물이죠. 마음대로 먹어. 네. 그리고 강아지만 먹으면 마음대로 먹고 영양은 뱃속에 우리 애들한테 가고, 아. 그 다음에 엄마가 당뇨는 내려가고, 음. 그리고 이거는 어떤 물질도 안들어가순100% 식물성 미네랄이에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김치 먹는다고 생각해보세요. 블루콜이 먹는다고 생각하면 애들한테 몸이 더 도움이 되죠. 아. 그래서 제가 추천합니다. 왜 블루콜이 새싹을 하나? 이게 혈당을 가장 먼저 잡으려면, 우리가 임신을 하게 되면 혈액이 박해져요. 음. 아까 배 속에 중금속에 많다고 그랬잖아요. 이런 불 이런 애들을 우리가 분해할 수 있는 성분들이 폴리페놀이라고 그러잖아요. 예, 폴리페놀. 항산화물질. 항산화물질. 예, 이게 브로콜리 새싹이 가장 많아요. 아, 아... 그래서 브로콜리 새싹이이 안에 들어간다는 사실. 그렇죠. 괜히 들어간 게 아닙니다. 예, 브로콜리 음... 새싹에 가장 많은 이항산화물질이 일반 브로콜리보다도 90배에서 100배가 많다고 얘기하거든요 음, 자 이게 들어가면 뱃속에 있는 중금속을 내려야 pH 농도가 올라가죠 음. 그래서 입덧이 해결되는 거예요 아하. 기가 막힙니다 입덧을 해결할 수 있다 처음 듣는 얘긴데 엄마들이 보통 임신하면 7,80%는 거의 입덧이에요 <laughs> 입덧 안 하면 임신 안한줄 알아요 아 그렇죠 맞아요 어 <laughs> 네. 아, 그리고 입덧 하면 신경질 많이 나거든요 네. 근데, 화를 많이 내시죠 네 화도 많이 내고 짜증도 내요 남편분들이 가 하나 갖다 드시게 하면 끝! 네. <laughs> 입덧이라는 거는 산성화 된다고 랬잖아요 네. 우리가 중금속에 많이 들어갈수록 산성화 되거든요 우리 몸이 어 그렇죠 아. 혈액이 산성화되면 입덧은 자동으로 오는 거예요 Here we go!